어떻게 칭찬합시다라는 이야기 하나를 가지고 34년 동안 외솔처럼 걸어오셨는지요?
예, 예. 네, 네. 근데 그거는 우리 사회가 너무나 칭찬에 인색하기 때문에 요즘 정치나 우리 사회 현실을 볼 때 너무 각박해요.
음, 음,
칭찬이란 글자도 없는 거예요. 사용할 줄을 몰라요.
그렇죠.
경제는 발전했고 농경 사회에서 자급자족하기도 힘들었는데 요즘 사회가 경제가 많이 발전했는데도 서구 문명화가 된 거죠.
음, 음,
근데 칭찬은 문명화가 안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칼럼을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아, 우리 사회가 변화가 와야 되겠다.
음, 음,
그 변화는 뭐냐? 칭찬운동을 해서 남을 칭찬하고, 칭찬은 이 보약보다 좋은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활력을 넣어주고 용기를 넣어주고 그 사람이 영원히 평생 기억에 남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제가 칭찬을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제일 감명을 받은 거는 여기에 그 신문에서 보도를 시켰습니다만 그분들이 한 분 한 분 옥석이에요.
음, 음, 네.
우리 사회에 전부 다 이 사회에서 참 입법, 사법, 행정, 군. 근데 저는 이 신문에는 멘트를 넣었어요.
음, 예, 예.
간약하게 성함을 넣고 이제 김영기 판사, 지금 부장판사 되신 놈이 이용훈 대법원장, 그런 분들 여기 이제 들어가 있는데, 예, 예, 명사분들이 많지요.
음, 음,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아, 대단한 명사분들도, 예, 예,
지금 제가 2550명을 드렸지만은 그분들 한 분 한 분은 다 지금 소개는 할 수는 없고, 제가 왜 감명을 받았느냐, 다 훌륭한 분들이에요.
음,
우리 사회의 기둥이 되고 보석 같은 진짜 우리 사회의 국민들입니다.
음. 칭찬에 칭찬에 칭찬. 엄청난 에너지가, <laughs> 예.
예, 에너지가, 예,
또 우리 이 30년을 넘게 이 축적된 내공은 정말 거대한, 예, 우리에게는 행복 바이러스로 찾아오겠는데요.
네, 예,
그렇다면 그 대표님, 제가 여쭙고 싶은 것은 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까 기준이 반만 넘어서 60%만 돼도 흔쾌히 나는 칭찬에 대한 상장을 주었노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단 말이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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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한 번 더 음미해 보시는 의미에서 그 말씀을 한 번 더 해주시고요.
예,
몇 가지, 이건 내가 정말 보람을 느낀다라고 하는 분 있으시면 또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이분은 광주의 지방법원 판사입니다. 이제 부장판사가 되셨는데 이분은 광주 법원에서 매주 한 번씩 칭찬 운동 드릴을 했어요.
네. 아, 음,
운동을 했습니다. 방송 DJ를 보면서 칭찬할 사람을 추천해 주십시오.
그렇지.
법원에서 그러니까 추천, 같은 판사나 직원들을 추천하고 운동을 전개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광주에서 전화가 왔어요. 아, 회장님, 이분 아십니까? 아니, 광주에서 방송 나가는 걸 소수로 내가 볼 수가 없지 않느냐.
그렇지.
그래서 판사께 전화를 드렸죠. 제가 칭찬합시다 운동중앙회장인데 그 당시에 이런 운동을 하신다고 하니까 제 운동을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통화가 됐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분도 드리고 그 지방법원장님도 드리고 또 한 분은 지금 한 분은 대구에 그 지금 그 연대인데 연대장하고 그 연대에 그 요즘 국내 입대하면은 거의가 다 대학 재학이나 대학생 졸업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 아이들을 시켜서 거기는 산간 지역이기 때문에 그 지금 과외 공부하는 학원이 없어요.
음,
학생들이, 중고등학생들이.
음,
그러니까 그 학원을 군부대다 만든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대학생들을 교사로 시켜가지고 그 학생들을 공부를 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 공부하는 학생들이 대학에 많이 그 진출을 하고, 그래서 그분들을 또 표창을 드렸고, 또 한 분은 이 파주에 맹호부대입니다.
음, 음, 음,
맹호부대는 제가 추천을 받았는데 그 노무현 대통령께서 군 임기, 그러니까 군 복무 기간을 단축시켰지 않습니까?
음,
그전에는 3년이었는데 지금 1년 몇 개월, 뭐 지금 2년 막 단축시켰는데, 그때 노무현 대통령이 단축시켜 놓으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거기에 중학교 학생들을 일과 끝나면은 과외를 시켜요.
음, 음,
검정고시 반을 만들어가지고 그 대대장이 브리핑을 하고 있는데 9개 그 대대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 대장이 브리핑인데 저는 검정고시반 대대장입니다. 이제 앉아서 이제 브리핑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검정고시반이 있느냐고 이제 저는 처음이니까 몰랐죠.
음, 음,
그렇게 그 군 복무기간 단축되는 것만 알았지 검정고시반까지 만들어서 학생들을 예, 공부시켜가지고
음, 음,
검정고시를 시험을 보게끔.
음,
그때 가서 보니까 8, 90%가 검정고시에 합격된다고 그래요.
음,
그러면 그 당시는 군대에 가서 예를 들어서 우리말로 꼭 못 가, 못 가 아닙니까? 3년 동안 군 복무를 해야 되는데 그 기간을 단축시켜버렸지.
음,
또 검정고시 학교를 다녀야 되는데 검정고시 합격했으니까 고등학생이 돼버렸지.
음.
그게 얼마나 그 학생들에게 도움을 줬습니까?
구구절절이 30몇 년 동안 소금과 같은 이야기들 찾아냈네요.
예.
그렇게 봐야지.
예, 예.
<laughs> 예. 그렇다면 그 뭐 아는 지인들이 여러분들이 그 칭찬 동산에 대한 얘기가 조금씩 모락모락 나온단 말이죠.
예, 예. 네네네.
칭찬 동산이 왜 필요할까요?
근데 이제 저는 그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2004년도에 정식 칭찬합시다 특허를 이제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데, 근데 그냥 칭찬합시다고 이렇게 놔두면은 그냥 유아무아 내가 예를 들어 사망해버리면은 세상을 떠나면은 끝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칭찬 동산을 특허도 있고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까지 수상자분들을 각인을 해가지고 돌에다가 영원히 우리나라가 존재할 수 있는 데까지 영원히 남아야 되겠다.
음, 각인을 해서, 음, 음, 아,
그러면 대통령 표창 훈장을 받은 분들은 그분이 사망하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또 장롱 속에다가 저장해 놓으면 밖에서는 볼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 취지는 앞으로 우리나라가 칭찬합시다 운동을 전개하는 것도 좋지만 누구든지 남에게 나쁜 소리 하지 말고 좋은 소리 해서 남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그런 문화를 만들자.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공원이라고 하면 뭘 기념하거나 놀이를 하거나 즐기는 것으로만을 생각했는데 칭찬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묶어보니까 이게 엄청난 주제가 그 안에 숨어 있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따뜻한 가슴들이 다 꽃피는 <laughs> 동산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저는 우리나라만이 칭찬을 운동을 전개하는 게 아닙니다.
음,
세계적으로 칭찬 운동을 전개해서 우리나라 기업인들이 외국에 나가서 성공하는 분들, 또 우리나라를 빛낸 분들, 또 국위선양하신 분들, 체육인, 또 예술인들, 그분들도 세상을, 우리나라를 빛낸 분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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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우리나라가 지하자원이 없으니까 처음에는, 지금은 경제가 발전해서 많이 예, 세계적으로 10위 경제 대국이 됐습니다만 과거에는 그러지는 못했잖아요.
네.
외국에 나가서 돈 벌어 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그 독일에 나간 우리 간호사들부터 광부 그런 분들이 나가서 돈도 벌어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월남 우리가 참전했던 때도 돈을 벌기 위해서 월남 참전한 거 아니에요, 군인들이.
네.
그래서 경제를 발전시킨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제는 우리나라가 그만큼 성장했기 때문에 그 나라가 성장을 했는데 경제는 발전했어요.
음.
근데 내부적으로 국민성이라면 좀 나쁘지만 인성이 남을 칭찬하는 그 걸 몰라요.
음. 아, 그렇습니다.
그 문화를 우리가 앞으로 다 발전하고 다 경제가 성장했으니까 이 문화도 좀 성장하고 발전해야 되겠다.
음.
다 경제가 성장했으니까 이 문화도 좀 성장하고 발전해야 되겠다.
음. 네.
그런 측면에서 이 칭찬합시다를 제가 묵묵히 누가 뭐 별것도 아닌 사람이 칭찬운동원이 칼럼순이 청와대 제가 그 25년 지금 대통령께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 전까지 정책을 했습니다.
네. 네. 음.
그럼 제가 정책을 넣은 것마다 다 정책에 반영이 돼요.
음.
그럼 거기서 청와대에서 뭐라고 오느냐? 나라를 걱정하시고 또 국민을 위하고 대통령을 위해서 정치 좋은 글을 주시니까 정책에 반영하고 앞으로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해 주십시오.
음. 음.
그래서 지금도 문재인 대통령 되시고서 5월 20일부터서 정책 들어간 게 한 6번 들어갔습니다.
네.
7번.
그 선과 악의 정점이라고 하죠. 그 TNT를 발명해서 막대한 부를 이룬 노벨이 가면서 자기의 전 재산을 평화와 학문에 기여한 분에게 상을 준다. 좀 칭찬합시다에 좀 아쉬운 점은 마음과 정신을 상하되 상품이 없다는 게 참 아픈데요. 아마 동산 사업하고 또 이런 마음들이 연결된다면 그 이상의 그 패러다임이 창조되는 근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표님 모시고 김연아 얘기도 하고 평창 얘기도 하고 또 우리 칭찬운동본부가 좀 더 멋진 그런 상으로 2018년, 2017년 이 헝클어진 대한민국을 하나로 묶는 그런 아이디어 회의가 있었는데, 끝으로 우리 회장님께서 평창을 바라보는 마음하고 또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떻게 칭찬받고 어떤 칭찬을 받아가면서 역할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우리나라를 제일 먼저 빛낸 분들이 스포츠하고 또 연예인들이에요. 문화, 예술인들입니다.
그렇죠.
예술인들이 그만큼 우리나라를 빛내주신 거예요. 그러면 조그만 나라에서 제가 제일 존경하고 앞으로 그분들을 다 칭찬 동산에 그 각인을 명단을 각인을 하려고 합니다.
음, 음,
우리나라를 빛낸 분들, 자랑스러운 칭찬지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분들을 저는 엄두에 두고 있고 앞으로도 우리나라가 세계적인 한국, 또 대망의 한국을 만드는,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저도 일조를 하겠습니다. 예.
예.